코로나19로 국내 이주민 선교가 위축된 가운데 비대면 방식의 전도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성공회가 선교 초기 문헌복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성공회 최초의 신약 성서인 조만민광을 복원했습니다. 목회자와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길라잡이와 같은 도서들이 새로 나왔습니다. 다일공동체 대표 최일도 목사가 굿티비를 방문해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동참하겠다며 마스크 2,000장을 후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해외는 물론 국내 거주하는 이주민에 대한 선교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리 전도나 초청 행사도 사실상 중단됐는데요.
네, 최근 들어 택배나 SNS 복음 광고 등을 활용한 이주민 선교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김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기자기한 표지가 시선을 끕니다. 표지를 넘기면 간단한 수학 문제를 푸는 듯한 객관식 질문이 있습니다. 클릭 전도란 책자입니다. 모두 4권으로 창조, 기도, 성경과 교회, 십자가와 구원이란 4가지 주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를 풀고 내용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방식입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이주민을 위해 복음을 이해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손편지라든가 짧은 메시지들을 적어서 이제 작은 선물과 함께 이렇게 비대면 상황하에서 이렇게 택배로 전달할 수도 있고요. 모자익 메시지 유튜브 채널에서 좋은 어떤 복음 영상들을 골라서 또 전달할 수도 있고.
소책자는 다양한 언어권의 이주민들을 고려해 모자익 메시지란 이름의 영상으로도 제작됐습니다. 현지 사역자들의 도움을 받아 아랍어, 베트남어, 인도네시아어 등 15개 언어로 번역한 뒤 현지어로 더빙도 했습니다. 이 메시지는 문자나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국내 이주민 모임이나 선교지에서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이주민 선교에는 페이스북 타겟팅 전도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비즈니스 페이지를 개설하고 일정 광고료를 지불한 뒤 국가와 도시, 성별 등 대상에 맞게 복음 광고를 노출시키는 방식입니다. 온누리 M센터는 지난해 11월부터 경기도 안산을 비롯해 이집트와 이라크 특정 지역 무슬림을 대상으로 총 8번의 복음 광고를 내보냈습니다.
광고를 보고 한 8,000명 이상이 저희 광고를 봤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한 50명 정도가 피드백을 해왔어요. 메신저로 저희한테 더 알고 싶다. 너희가 보낸 메시지 더 듣고 싶다.
온누리 M센터에선 답글을 보내는 한편 인근 지역 선교사를 소개해 성경 공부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노규성 목사는 러시아어권 이주민을 대상으로 복음 광고를 시도할 예정이라며 광고 대상이나 지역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김민주입니다.
대한성공회가 설립 130주년을 맞아 선교 초기 문헌을 복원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 성공회 첫 신약 성서인 조만민광을 120여 년 만에 우리말로 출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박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성공회 최초로 출판된 신약성서 조만민광. 모든 사람을 비추는 빛이라는 뜻입니다. 120여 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출간된 복음서인 조만민광을 최근 다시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대한성공회 초기 문헌 복원 프로젝트를 통해서입니다. 대한성공회 이경호 회장 주교는 대한성공회 130주년을 맞아 이러한 문헌들을 발굴하고 현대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며 선교 초기 문헌을 살피는 일들이 개개인의 신앙을 돌아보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땅에 왔던 선교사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곳에 왔고 또 우리 민족을 어떻게 대했고 우리에게 어떤 복음을 전하고 싶었을까 하는 것들을 살피면 초기 선교사들이 한국의 이 땅에 와서 우리 민족 결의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는데 초기 문헌 안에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출판은 자칫 잊혀질 뻔했던 문헌이 복원된 첫 결과물이어서 기독교 역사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막 사박단위가 없어요.
조만민광은 신약성서 가운데서도 사도신경을 중심으로 성서의 각 구절들을 발췌했습니다.
이게 아랍 한문 그대로 인쇄되는 거, 그걸 제가 경용본이라고, 이거는 검예 오늘날 말로 일러북인데
믿음의 중요한 신앙 고백을 성서적 근거를 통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대로 한국인이 아직까지는 그래요.
새로 출간된 조만민광에는 한문과 옛 한글, 현대 한글, 공동 번역이 모두 담겨 있어 번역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쉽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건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조만민광 1894에 옛 모습만 두진 않았어요. 제가 띄어쓰기도 하고 표기도 오늘날식으로 바꾼 걸 옆에 뒀어요. 왼쪽 페이지는 1894년 모습 그대로고 오른쪽 페이지는 지금 한국인이면 누구나 읽을 수 있게 현대화 해줬어요, 표기를.
나무이사제는 이번 출판을 통해 많은 이들이 성서를 보다 쉽게 읽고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대한성공회는 선배 신앙인들이 남긴 믿음의 유산을 후대에 널리 알리기 위해 초기 문헌 복원을 앞으로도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갈지 한 번쯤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길라잡이와 같은 책들이 나왔습니다. 최상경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열린교회 김남준 목사의 자네 정말 그 길을 가려나가 출간 24주년 50세 기념 개정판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책은 신학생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으며 목회 안내서 같은 역할을 해왔습니다. 저자는 선지자 세례 요한의 생애를 빌려 목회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상세히 일러줍니다. 현장과 이론, 교회와 신학교 사이에서 얻은 저자의 통찰은 신학생은 물론 목회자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개정판에서는 예화나 문장을 새롭게 단장해 신학생, 목회자 후보생이 갖춰야 할 소양과 덕목을 부문별로 소개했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CCM 하나님의 은혜, 축복하노라, 십자가 등을 작사한 조은아 교수의 첫 번째 책입니다. 저자는 하나님의 은혜 속 가사를 통해 삶 속에서 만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15살 때 캐나다에 이민 가서 겪은 어려움 속에 마주한 하나님의 은혜, 카자흐스탄 개척 선교사로 사역하며 하나님께 받은 선교의 소명 등을 책에 녹여냈습니다. 저자의 고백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품어야 할 삶의 태도, 어떤 가치관과 소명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
다일 공동체가 GOODTV 천사교회 지원 프로젝트에 동참하기 위해 마스크 2,000장을 후원했습니다. 다일 공동체 대표 최일도 목사는 GOODTV 본사를 방문해 마스크 수급에 어려움을 겪는 한국교회와 성도에게 마스크를 지원하는 사역에 함께하겠다며 마스크를 전달했습니다.
다일 천사병원과 병원 안에 또 다일 작은 천국 그리고 바퍼에 너무 많은 마스크를 보내주셔서 좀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특별히 우리 천사교회 프로젝트가 생각나서 여기에 함께하면 더 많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같이 기뻐하겠구나 싶어서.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선교사 기자로도 활동 중인 최 목사는 최근 굿티비가 새로 선보인 생방송 기도 프로그램 달리다굼의 진행을 맡으며 미디어 선교 사역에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마스크 지원 프로젝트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교회나 단체, 성도들은 1522-5221로 연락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결혼 전 양가 상견례나 영유아를 동반한 경우 8명까지 모임이 가능해졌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현행 거리두기 지침은 유지한 가운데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와 관련해서는 예외 사례를 일부 확대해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직계가족의 경우 그동안 인원 제한이 없었지만 최근 일가족 감염이 늘어나면서 최대 8명으로 제한했습니다. 환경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기 위해 이달 말까지 전국 500여 곳에서 운행 차량의 배출가스를 집중 단속합니다. 차량 운전자는 단속에 따라야 하며 응하지 않을 경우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정부와 지자체는 집중 단속 기간 배출 허용 기준을 넘은 차량의 소유자에게는 15일 이내 차량을 정비하도록 하는 개선 명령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개선 명령에도 차량을 정비하지 않으면 최대 10일간의 운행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법무부가 오는 22일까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뒤를 이을 차기 총장 후보를 추천받습니다. 법인과 단체를 포함해 국민 누구나 후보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15년 이상 판검사, 변호사 경력을 갖춘 사람 가운데 적합하다고 생각하면 외부에 알리지 말고 추천 사유 등을 적어 법무부에 보내면 됩니다. 인사청문회 일정 등을 고려하면 차기 검찰총장은 이르면 다음 달 말쯤 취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가 LH 직원 투기 의혹 사태를 계기로 부동산 정책 관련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의 부동산 등록제와 신고제 병행 등 시스템 구축을 추진합니다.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등은 관련 전담팀을 꾸리고 투기 근절 대책 마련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담팀 구성은 부동산 투기 예방과 적발, 처벌, 부동이득 환수 등을 검토해 이르면 이번 달 안에 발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 20년 동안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과 근속기간의 격차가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2019년 국내 중소기업의 월평균 임금은 337만 7천 원으로 500인 이상 대기업 임금의 59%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20년 전인 1999년에 71%보다도 12.3%포인트 낮아진 수치입니다. 평균 근속기간도 1999년에는 중소기업이 대기업보다 3.2년 짧았지만 2019년에는 4.7년 더 짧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뒤 면역 반응이 나타나더라도 하루 정도는 집에 머물며 몸 상태를 관찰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접종 후 근육통이나 발열 등 면역 반응으로 응급실에 내원하는 사례가 증가하면서 응급실 환자 진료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접종 후 휴식을 제도화하는 방안을 관계부처와 함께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미얀마 양곤 일부 지역에 계엄령이 선포됐습니다. 양곤은 미얀마 쿠데타 사태 이후 최악의 유혈 참사가 일어난 지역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최근 미얀마 군부의 무분별한 폭력 사용을 자제할 것을 촉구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15일 외신에 따르면 전날 군경이 또다시 쿠데타 규탄 시위대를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해 최소 39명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규모 방화 사태까지 발생해 더 큰 폭력 진압의 빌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 수도 베이징에서 올해 들어 처음으로 황사 황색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15일 베이징은 황사로 누렇게 뒤덮였는데요. 중국 환경모니터센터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날 오전 8시 베이징의 실시간 공기질 지수는 심각한 오염 수준에서도 최고치인 500을 기록했습니다. 황사의 영향으로 가시거리가 1km 안팎으로 예상된 가운데 베이징의 출근길에는 심한 정체가 빚어졌습니다. 베이징 당국은 아동과 노인, 환자 등은 외출을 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미국 시카고강이 진한 초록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매년 3월 17일에 진행되는 성 패트릭데이 기념 행사인데요. 성 패트릭데이는 아일랜드의 기독교를 처음으로 전파한 수호 성인 패트릭을 기리는 날입니다. 시카고시는 매년 시카고강을 초록색 물감으로 염색하는 전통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대규모 행사들이 취소된 가운데 사전에 공식 발표가 없었던 깜짝 행사로 주목받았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북한과의 접촉을 시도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익명의 미국 행정부 관리는 2월 중순 이후 유엔 주재 북한 대표부를 포함한 여러 채널을 통해 북한 정부에 접촉하려는 시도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북한으로부터 어떠한 답변도 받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대북 접근법과 관련해 포괄적인 정책 검토를 진행하고 있다면서 이를 공개적으로 설명하는 데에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정부가 국민 80%에 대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9월까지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는 약 6천만 명에 달하는 수준인데요. 이탈리아 정부가 공개한 백신 캠페인 계획에 따르면 이탈리아는 향후 6개월간 총 1억 3,700만 도스의 백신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종류별로 보면 화이자가 6,100만 도스로 가장 많고 아스트라제네카, 존슨앤존슨, 모더나 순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대규모 접종을 통해 이르면 6월께 1차 집단 면역 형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한혜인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을 박은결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옥수수재단 ICF가 2021년 사순절과 고난주간을 맞아 고난주간 한끼 금식 캠페인과 100만 북한 어린이 꿀초당 옥수수 먹이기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캄보디아, 미얀마, 우간다 등 저개발 국가의 굶주린 어린이들에게 식량을 지원하고 영양식인 꿀초당 옥수수를 북한 어린이에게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ICF는 캠페인을 위해 저금통으로 동전 모으기, 소외된 이웃을 위한 교회의 헌금 등을 당부했습니다. 캠페인은 5월 30일까지 계속됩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가 광진구청 우수 후원단체로 선정돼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장신대 총장실을 직접 방문한 광장동 주민센터 김미옥 팀장은 지역사회를 위해 학교가 적극적으로 협력해준 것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도 지역의 상생과 발전을 위해 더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기독교 환경운동연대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생명문화위원회가 생태적 영성으로 교회를 세우고 지역을 섬기는 2021년 녹색교회를 찾아 시상합니다. 올해 녹색교회의 응모를 원하는 교회는 신청 서류를 소속 교단의 노회나 지회를 통해 받고 작성한 신청서를 오는 31일까지 각 교단의 생태 담당 부서로 제출하면 됩니다. 시상은 5월 25일 오후 2시 환경주일연합 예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독교 교육과 문화 예배 사역을 통해 참된 그리스도인을 세우는 꿈틀 미니스트리가 찬양 경연대회를 개최하고 다음 달 5일까지 찬양 영상을 모집합니다. 이번에 3회째를 맞는 찬양 경연대회는 찬양의 기쁨을 전하고 다음 세대와 청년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지난해 3월 처음 시작했습니다. 참가를 원하는 사람은 자기소개와 선정한 찬양에 관한 설명, 직접 찬양을 부르거나 연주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제작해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GOODTV NEWS 박은결입니다.
조선시대 이 땅에 전해졌던 복음이 오늘날 국내 이주민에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요즘이지만 우리 모두 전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